만약에 축구를 하다가 볼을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엉덩이 차는 거를 엄청 하거든요.
아.
그게 효과가 있는.
이천수 씨는 또 프리킥도 달인이잖아. 일부러 또 맞추고 했을 것 같은데 저 새끼 그냥 확 그냥.
그죠? 이 섹스를 많이 하면 뭐 탈모 뭐 이런 거에도 문제가 있고 뭐 그렇다는 얘기가.
그러니까 탈모는 딱 쉽게 말해. 탈모는 남성형 탈모는.
네, 리춘수입니다. 라면먹고 깔래 화끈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유.
아, 네. 의사계 연예인.
예, 아유, 의사계 연예인입니까 지금.
네. 뭐 좀,
네, 닥터조물주 비뇨기과 대표 원장이고.
대표 원장이세요?
예.
그럼 돈이 많.
뭐 필요한 거 있어요 지금? <laughs> 뭐 김치가 없네.
<laughs> 네?
김치를 하나 사드릴까?
제가 라면이 이게 또 화끈한 분들만 이제 모시는 거라 이게 또 언변도 화끈하시고 또 운동선수가 봤을 때 좀 궁금한 게 굉장히 많거든요.
<laughs> 예. 그래요. 예. 아, 그렇죠.
옛날에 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바로 시작인가요, 이제?
예, 하시면 돼요.
예, 아, 예.
또 결혼을 하고 시합 전날만, 예, 시합 전날만 되면 방을 좀 떨어졌었고.
아, 무슨 질문인지 알겠다, 그렇죠. 아, 물을 빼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laughs> 아니.
아니, 물 아니, 물 하나만 쓰지, 아니.
그죠. 근데 선수들은 그게 안 좋다라는 소리가 많아갖고 뭐 여러 가지는 좀 궁금한 부분이 있어갖고, 네.
예. 예. 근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그게 좋다 생각하세요? 나쁘다 생각하세요?
전날 했던 친구들한테 들어보면 좀 다칠 것 같다, 몸이 좀 가벼워지긴 하는데 힘이 좀 빠진다 라는 소리가 진짜 실질적으로 선수들이 저에게 해줬던 얘기라.
했었어요. 예. 근데 그게 우리 정액이 이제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네.
양 얼마 안 되잖아요, 진짜로. 근데 거기에 보면 대부분 95% 이상이 물이에요, 물. 십몇 번 뱉은 거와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그게 몸에 영향이 있겠어요, 이게.
없다는 말씀.
으아! 이렇게 막 자유하고 막 10명 데리고 으아! 이렇게 즐기고 한다고 하면 모르겠는데 체력이 방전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정상적인 성관계로 해가지고 아니면 자위로 해가지고 그게 영향이 있을까? 저는 영향이 없다 보죠, 당연히.
유럽은 한국은 안 되고요.
네.
유럽은 이제 월드컵 기간에, 이제 좀 있으면 월드컵이잖아요. 월드컵 기간에 와이프하고 그다음에 여자친구랑 같이 합숙을 할 수 있게 좀 해주고, 한국은 안 돼요.
그렇죠. 예. 네. 아.
죽어도 안 되는데, 예.
그러니까 축구를 누가 잘해요? 유럽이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유가 있는데 그러면.
남미 잘하죠. 그 신체적인 문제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아니, 그 이천수 씨도 만약에 성관계를 하고 나면 다음날, 아, 내가 어제 성관계에서 미쳐버리겠나 하면서 내가 밖에도 못 나가고 막 직립보행도 안 되고 그러진 않잖아요, 이렇게.
골반적인 문제. 예. 허리가 좀 아프긴.
얼마나 격렬하게 하시길래.
아니야. 아니, 섹스를 오히려 하면은 면역성이 좋아집니까?
당연하죠. 아, 내가 진짜 막 하기 싫은 섹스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건 드물잖아요, 이렇게.
기분 나쁘지 않.
즐거운 상상하고 꼴릿한 상상을 할 때 우리 몸에서 얼마나 좋은 호르몬이 많이 나오겠어요, 호르몬이.
그죠.
무리를 안 하면 남자도 여자든 피부도 좋아지고 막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서로 좋다.
그러면 좋은 호르몬 많이 돌기 때문에 여성으로서도 더할 나위 좋은 거죠, 당연히.
피부 좋으시더라고요. 지금 아까 보니까.
아, 그냥 화장해서 그런 거고. 근데 아무튼,
<laughs> 아니, 그래 물어본 거예요. 피부가 좋으셔갖고.
아, 오다 한 발 빼고 왔습니다, 내가.
<laughs> 아, 얘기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자신감을 안 가질 나이가 아니잖아요, 지금.
이 라면이 제가 옛날에 주먹을 이렇게 좀 시합 때 했던 거를 모티브해서 좀 만든 라면인데 좀 매워요.
네.
매운 거 좋아하십니까?
아니, 네. 네, 매운 좋아요, 이거.
좀 화끈하게 오늘.
네, 그렇죠.
멘트도 화끈하시네.
레드카드와 건더기 스프를 먼저 넣어라 돼 있네, 보니까. 아이도 좋다, 아이도 좋다, 레드카드라니까.
라면 최초로 이렇게 통고추.
야, 작은 고추가 맵다고 그냥 고추를 그냥 넣어버렸네, 그냥.
근데 옛날에 작은 고추가 맵다 이런 소리 있죠.
네.
진짜예요?
그건 작으니까 그거라도 맵다고 이제.
아무 상관없죠? 그런 멘트는. 좀 드세요. 네.
아우, 잘 먹겠습니다.
근데 매운데 맛있어요. 생각보다 쫄깃하고.
맛있다, 근데.
국자 드릴까요?
네.
아니, 제가 오기 전에 좀 찾아보니까 또 아산병원에도 계시고 그랬었다고요?
네. 네. 우리 이사장님이 몽준 형님이었는데.
네, 정목님, 네. 인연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맛은 어떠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냥 농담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우리 옛날에 생각했던 그 막 좀 기분 나쁘면서 매운 라면 있잖아요, 보면.
이거 기분 좋죠?
아, 이거는 맛있어. 그냥 매운 게 그냥 우리 또 내가 남의 라면이라고 일부러만 띄워주는 게 아니고.
이거는 근데 맛있게 맵더라고요. 라면도 좋아하세요? 첫 번째 나왔던 게스트가 뭐 제 유튜브에 나갔는데 그분도 드셨는데 땀 막 흘리면서 드셨거든요.
아.
만약에 축구를 하다가 볼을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에 외국 선수 중에 터진 애들도 제가 알기로 있거든요.
예. 아, 와, 진짜 얼마나 저리 맞았어.
슈팅이 세거나 이러니까 터진 친구들도 있고,
하긴 근데 우리 일반인들이 축구할 때 그 공 강도랑 이런 친구들이 전성기 때 차는 공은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럼 바로 딱 맞는 순간 엉덩이 차는 거를 엄청 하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여기를 엄청 차면 금방 좋아져요, 또. 그게 효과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아니 이게 연관통이 돼가지고 우리 불알 지금 한번 잡아보세요. 딱 잡아보면 불알도 아프지만 사타구니 타고 이 기분 더러운 게 뒤로 이렇게 옆구리로 가잖아.
여기 봐, 이렇게 되죠.
이게 통증이 다 연결돼 있어요.
네.
그래서 연관통이라고 돼요. 연관통. 엉덩이를 막 때려주면 이게 쉽게 말해 통증을 분산시켜주잖아요, 약간.
이렇게 되죠. 다른데,
그러니까 덜 아파 보이는 느낌이고 그 공을 맞아가지고 불알이 터질 정도면 진짜 재수가 없는 거지.
그 뒤부터는 이제 스크럼을 이렇게 짜기 시작하는. 이건 핸들이 아니에요. 이건 심판도 갖고 있으니까요.
근데 사람이란 게 다리 밑으로 해가지고 탁 이렇게 하면 본능적으로 다 이렇게 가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런 식으로 본능적인 건데 이게 웬만큼 맞아 잘 터지진 않는데 터지는 것도 약간 그냥 계란 깨지듯이 약간 금방 가는 경우도 있고. 네.
그게 약간 봉봉 같은 거 아닌가요? 음료수 그게? 그래서 제가 그림 하나 보여드리면 그 뒤부터 이제 이게 수천억짜리 선수들도 다, <laughs> 이 선수도 합치면 1조예요, 1조.
살짝 나는 거죠, 이렇게. 다 이렇게 하고 있네, 다 이렇게.
근데 1조짜리 이거 벽이다 해갖고, 예.
오. 야, 1조짜리 불알이나네.
<laughs>
어쨌든 축구공 맞아가지고 잘 터지진 않는다. 우리 몸에도 쿠션감이 있고 맞을 때 공이 올 때 뭐 이렇게 맞는 사람이 없잖아. 맞을 때 되면 보통 이래 되잖아, 이렇게.
그럼, 그렇죠, 이제, 예.
그러면 이천수 씨는 또 프리킥도 달인이잖아. 그러면 또 일부러 또 맞추고 했을 것 같은데, 그 프리킥 벽 사고 있으면.
여기야.
아니, 골은 이미 물 건너갖고 그냥 내 저 새끼 그냥 확 그냥, 아, 솔직하게.
그죠? 뭐 꼬리,
아니, 만약에 뭐 여유 있게 이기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내가 굳이 안 넣어도 우리가 이길 것 같아. 그러면 요런 느낌이 들 때가 있긴 있었어요, 근데.
뭐 그럴 때 있죠. 근데 최근에는 이제 가리니까 별 의미가 없어서.
예전에 안 가렸어요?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있었어요. 그냥.
아, 맞다. 옛날에는 이렇게 잘 안 하고.
예. 지금 질문하신 거를 해본 적이 있는데 이쪽은 아니고 이쪽으로.
머리 쪽으로. 머리를 피하면 그냥 골대로 가는 거고, 아니면 머리 심하게 맞추는 거고, 그냥.
그렇죠. 왜냐면 이렇게 있다가 순간 이렇게 피하면, 이 피했다고 또 어릴 때 우리 많이 맞았거든요. 이거 피하다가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엄청 혼나서 그런 거를 많이 노리고 차긴 했었습니다.
괜찮아.
저희.
아, 노리고. 아, 그러니까, 아.
네. 머리 아니면 골. 이런 느낌으로 좀 가야 프리킥이 좀 들어가긴 하죠.
아.
그럼 다들 프리킥벽 안 쓰려고 하겠네.
그거는 이제 전에 이제 좀 얘기를 하고 들어가는 거고, 누구 누구 서라. 웬만하면 고참들은 안 쓰려고 하죠. 왜냐면 안 쓰고 저 옆에 있는 맨투맨, 아무런 관련 없는 맨투맨, 여기 스크럼 있으면 여기서 맨투맨이나 잡아야지. 이렇게 이것도 약간은 급이 있는 거예요. 이 섹스를 많이 하면 뭐 탈모 뭐 이런 거에도 문제가 있고 뭐 그렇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게 아닌지.
섹스를 많이 하면 탈모면 나는 그러면 뭐 고작이야, 내가 뭐. 나는 머리 숱이 많은데.
아,
그러니까 탈모는 딱 쉽게 말해. 탈모는 남성형 탈모는 남성 호르몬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탈모가 되는데, 그럼 맞잖아. 정력이 좋고 막 남성 호르몬이 뿜뿜하니까 머리가 빠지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고 중고등학생 때가 남성 호르몬 제일 피크 칠 때잖아. 그때는 막 바람만 불어도 반짝반짝 설 때잖아.
저 운동에
그때 애들은 머리 새까맣잖아. 근데 왜 30대 되면서 탈모가 되면서 꺾여? 그런 유전자가 있는 친구들은 이때쯤 나이가 되면 머리에서 공격받으면 얘들이 지는 거야. 그러면서 머리가 빠지게 되어 있거든요. 섹스를 많이 하면 머리가 빠지고 안 빠지고. 그거 말이 안 되죠, 진짜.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이제 유럽에 이제 가다 보니까 그 스페인도 가고 저 네덜란드도 가고, 근데 네덜란드에 갔는데 이제 샤워장에서 친구들에게 공격을 당해갖고 제가 왁싱을 했습니다.
그거 스페인인가? 네. 네.
왜냐, 니만 털 있냐고 쟤네 공격을.
공격을 당했다는 게 무슨 말인가? 아, 왜 이놈아 저랬냐?
나는 근데 너네 왜 자르냐?
없냐?
나한테는 더럽게 왜 털 있냐 이러더라고.
그렇지. 예, 그냥.
그래서 저도 그때부터 이제 왁싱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왁싱을 많이 하잖아요.
네, 많이 하죠. 엄청 많이 하죠.
많이 하고 그 전에는 걸렸다 그러고, 사우나 같은 데 가면 남자 이상하게 보고.
좀 이상하게 보여서 약간. 근데 이것도 질문 많이 한단 말이야. 그 뭐 이게 왁싱이 괜찮은 건가 나쁜 건가.
예.
근데 정답이 없죠. 근데 나는 왁싱을 하는 게 좋다고 보거든. 나는 위생상도 좋고 나쁘지 않기 때문에 나는 한다는 사람들은 적극 추천한다는 주의예요, 주의.
맞네. 위생상. 그 메시도 그렇지만 뭐 이런 선수 할 때 자극적인 부분이 이쪽이니까 수비수들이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이렇게 팡 쳐버리거나 딱 잡거나.
더티하게 몸싸움 하는 척하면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 강화하는 게 한때 좀 있었어요.
그,
유니폼을 입으면 팬티를 입고 있는 친구들이 있고, 자기는 너무 답답하니까 그냥 유니폼만 입고, 그런 애들은 그냥 빵 하면 일단 나갔다 와야 돼요. 그냥 그 시간에 못 하니까.
그렇게 더티하게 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겠네.
종교적 얘기는 그렇지만 약간 무슬림 친구들은 큰일 납니다. 그게 잘못 치면.
왜?
종교적인 무슬림에 대한 여기가 좀 다르더라고 생각하는 게. 예.
아, 신성시 되는 게 또.
예, 걔네들은 제가 뭐 사우디도 있어봤지만 샤워 같은 거 할 때도 그렇고 남한테 좀 보여주지 않는 게 좀 심하잖아요, 무슬림.
아, 여자들은 이걸 가리고 남자는 이걸 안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예, 안 보여줍니다.
중도인들 샤워도 같이 안 해요?
샤워 같이 안 하죠. 칸막이마다 하고.
아, 카타르도 근데 중동이잖아요, 그러면.
네. 근데 카타르, 그것도 중동 안에서도 카타르와 UAE는 조금 더 낫고요.
애들이 약간.
제가 사우디에 있을 때가 완전 피크였어요. 그때는 사우디는 여자가 이제 혼자 운전도 못하고 돈도 못 벌고 남편이랑 결혼하는데 남편이 죽었어. 뭐 여자가 끝이에요.
아,
길에 동냥한 여자들은 다 이거 쓰고 다 그 살라고 죽을 날만 기다리면서.
죽은 상태.
그리고 내가 선수들 물어봤어. 네 결혼 어떻게 하니?
그 어떻게 그럼 그애들 뭐 영상 보고 꽈추 보여주고 이렇게 야 마음에 들어?
결혼 어떻게 하니? 물어봐.
야, 씨 마음에 들어? 막 그래.
아니 요즘 젊은 애들은 SNS나 이런 걸로 7시에 이 쇼핑몰 어디를 지나가라고 한대요.
아.
그러면 걔도 눈밖에 못 봐. <laughs> 걔도. 아, 거기서는. 근데 집에서 찍은 거를 뭐 걔한테 보여줄 수는 있겠죠, 솔직히. 근데 밖에서는 둘이 만날 수가 없어요.
서글프다 이제 불쌍해 진짜로.
네. 그리고 저도 사우디 있을 때 그렇게 이게 힘들더라고요, 이게. 아, 축구를 좋아하십니까?
아, 좋아, 축구는 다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네.
2002년 특히 할 때는 그때는 아산병원에 그때 우리 축구장도 있었거든.
네. 아, 그때 의사셨습니까?
아니, 그때 학생 때, 졸업하기 얼마 전이었는데, 우리가 일주일에 한 5일씩 축구했죠, 이렇게.
학생, 예.
2002년도 때는 완전히 붐이 일어가지고, 거의 길 보면 거의 막 공알씩 들고 다녀, 막 진짜 막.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그 신발이가 축구야, 축구야. 약간 이런 수준으로 많이 했단 말이에요.
안 들어.
그때 누구 좋아하셨어요?
저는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제일 좋아하는 선수가 안정환 선수였어요, 안정환.
얼굴 보는구나, 얼굴.
아니, 얼굴이 아니고 그 당시에는 볼 수 없는 플레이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보면 레프트 윙, 라이트 윙 볼 뻥 차주면 뛰어가가지고 거기서 또 골대로 뻥 차주고 이런 축구 많이 했잖아. 그런 플레이를 하다가 2002년도 되고 하면서 또 울산에서 어떤 경기랑 대우랑 하는 경기를 보러 갔어, 내가. 근데 머리 긴 사람이 묻고 뭐 잘하는 거야.
그죠.
아니 그냥 아니 안정환 선수가 16강에서도 골 넣었잖아 이렇게. 그날은 더 웃긴 게 안정환 선수가 골 넣은 그 자리 뒤에 자리를 표를 샀어.
골든골 넣었죠.
16강 못 갈 줄 알고 표를 샀는데 갔잖아 이렇게. 그래가지고 가격이 넉 장에 150만 원가 팔았어.
팔았어요, 또?
120만 원 그 당시. 아 근데 나는 이태리한테는 질 거라 생각하고 어차피 개망신 나갈 건데 무시했지 나도 마음속.
그렇지. 아. 그래, 아,
근데 그거는 드라마가 됐잖아, 드라마. 그러니까 아무튼 진짜로 2002년도 그 이런 분들 때문에 그때 국민들이 한번 즐거웠잖아요, 솔직하게. 그 2003년도 태어난 친구도 보면 아 진짜로 2003년도 애들이 20살이잖아요 지금. 수술 받으러 온 애 중에 2003년생이 있었거든. 내가 야, 내가 아버지가 아마 그때 월드컵 보고 만들었을 것 같다고. 날짜 보니까 아까 월드컵 지나고 나던데 많죠.
그때 만날 가능성이 거의 많았죠.
그때는 와 장난 아니잖아요 이렇게.
예.
너무 즐거움을 많이 줬죠 그때는.
그때, 아, 감사합니다.
막 오면 이거나 물어봐야겠다 싶은데 솔직하게 나 이 선수 정말 질투났다.
예.
아니 그 좀 부러웠다 이런 게 있잖아요.
뭐가.
약간 얘 잘 나갔어. 아 나 얘보다 잘하는데 아니 마음속 잘할 수 있잖아. 근데 있을 거 아니야 한 명만.
지금 라면을 먹고 있는 거지, 계속.
<laughs> 솔직하게.
솔직한 얘기로 2002년 중에 축구 실력은 필요 없고요. 저는 안정환의 얼굴이 필요했던 사람.
나 안정환 얼굴만 있었으면 난 더 뜰 수가 있었다.
아, 당연하죠. 전 지금도.
예. 지금도.
예.
<laughs> 독보적 잘생긴 했지, 그 당시에는.
저는 왜냐면 그 형 운동선수 얼굴이 아니라니까요.
아니죠. 그 사람 옛날에 그 뭐 화장품 광고 찍는데 더 연애가 생겼잖아요, 이게.
근데 그렇죠. 운동선수 상이 아니에요. 네.
이을용 이런 분들 있잖아요, 보면.
그 형은 정말 운동을 잘한 게 다행이에요.
<laughs>
유튜브도 많이 찾아보고 방송 보면서 한번 뵙고 싶었거든요, 솔직히. 왜냐면 궁금한 게 많아갖고.
그렇죠. 궁금한 거 많이 물어보죠, 이렇게.
예. 그다음에 좀 매운맛에 또 매운 애는 가장 지금 최고신 분이 아닌가.
또. 아, 오늘은 매운 거 보여준 정도 아니잖아요, 이 정도.
그리고 이걸 끝나면 한 5분이라도 개인적 상담을 좀.
네, 알겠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아유, 너무 아, 일단, 예, 알겠습니다.
라면도 맛있게 드셔주셔서.
라면은 근데 진짜로 맛있게 먹어가지고 아마 진짜 막 초대박까지 말을 못하겠지만 이거는 아마 먹어보면 돈값은 알 것 같아요, 일단.
예. 예.
막 아마 내가 봤을 때, 아, 이걸 왜 먹지? 아, 이천수 주먹감자. 아, 2회 이상 먹더라도 한번 먹어보면 아마 맛에는 반할 것 같고, 일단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2002년도 내가 그렇게 즐겁게 축구공도 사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됐던 멤버 중에 한 분을 뵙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참 감회가 새롭네요.
아.
딱 20년 전이네, 20년 전.
네, 20주년입니다. 네.
이야, 너무 이래저래 뜻깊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웅, 연예인. 괜찮았어요?